그 평소에 뭐 스키도 타고 하는데 연습은 연습대로 하는 거고 뭐 short turn을 할 수도 있고 long turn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연습은 연습대로 하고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자, 두 번째 그 실내 이론인데요. 역시나 그 첫 번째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스키장에서의 어떠한 그 강의나 레슨을 할 때는 어떠한 제한적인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어떠한 이렇게 그 과학적인 데이터나 이미지를 보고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어, 좀 확 와닿는 어떠한 그런, 어, 스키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리고자 어, 이렇게 실내에서 또 두 번째 섹션을 하게 됩니다. 자, 물론 뭐 앞서서 보신 분들도 계시지만 또 혹시 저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봐 제가 이렇게 또 다시 <laughs> 제 너무 띄었나? 네, 다시 이렇게 좀 띄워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고요. 자, 오늘 두 번째 이야기는요. 이 센터 포지션이라는 얘기가 많이 있는데 이 센터 포지션이 참 과학적으로 되게 많이 어, 만들어 오고 검증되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자 좀 합니다. 그 이유는요. 그 여러분들이 이게 스키랑 플레이트랑 바인딩이라는 이 그 스키 장비 중에 하나의 일체형으로 다 돼 있잖아요. 근데 이런 거를 만들 때는 사실 그 뭐 그냥 대충 해서 그냥 만드는 게 아니고 정말 과학적으로 만들거든요. 그 물리적으로 만들고. 그래서 먼저 이제 신체 구조 먼저 이제 한번 좀 살펴볼게요. 요 바인딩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 발바닥을 한번 볼게요. 제가 그 대한스키 지도자연맹에서 간혹 그 지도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렇게 강의를 할 때 보면은 우리가 그 몸을 지탱하는 이렇게 발이 있잖아요. 이렇게 발이 있는데 아마 여기 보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그 의사 선생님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고가 나거나 뭐 할 때 어 뼈가 부러졌을 때 여기 두 번째 발가락에서 이 뒤꿈치의 센터까지 이어서 어떠한 그, 그 발바닥에 어떠한 중심이나 세로 축을 어 이렇게 고정시켜서 이렇게 어 아마 수술이나 이런 걸 하시는 걸로 저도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발바닥에는 항상 이렇게 그 두 번째 발가락이랑 그 발목 사이를 지나서 여기 center of axis라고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가운데 축인데요. 아까 스키 바인딩 보시고 여러분들 이 그림 이미지 그냥 생각만 한번 해보세요. 자, 다음 이미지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스키가 이렇게 생겼지만은 사실은 요거의 단면인 이 사이드 컷을 제거를 한번 하는 이미지를 해볼게요. 이렇게 제거를 했어요.
제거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제거한 판에 우리 발을 올려다 놓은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부츠 속 안에 신었을 때 요 옅은 회색 같은 경우는 그 맨 아까 앞에 있는 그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요 진한 색깔은 아까 어디에 해당되냐면은 여기 뒤에 부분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그 사이드 컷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 결국은 지금 발이 여기에 서 있는 거죠. 발이 이렇게 서 있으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 스키 플레이트 그 정 가운데, 바인딩의 그 가운데 있는데 두 번째 발가락이 이렇게 센터에 와 있게끔 스키 디자인도 돼 있고 부츠도 다 그렇게 디자인돼서 나오거든요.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서 과거에 우리가 스키를 이렇게 탔어요. 과거에 여기 선수들 보면은 이렇게 정강이를 앞에 이렇게 누르고 많이 탔거든요. 이런 식으로. 지금도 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지금 스키를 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 그, 이 선수와 다음 선수를 비교했었을 때, 이 선수와 이 선수와의 비교했었을 때, 사실은 이게 굉장히 오래된, 어, 뭐, 한 십여 년 이상 된 건데, 이, 이 선수가 더 빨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센터 포지션이라는 거는 아까 바인딩, 그 다음에 스키 부츠, 스키판, 그 다음에 우리 신체 구조에 있어서의 다 역학적으로 다 제작돼서 나온 그러한 어떠한, 어, 과학적인 그런, 어, 데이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키를 누를 때 발바닥 전체로 눌러줘서 진행하는 게 가장 옳고요. 근데 가지, 아직도 간혹 이러신 분들이 많으세요. 어, 스키 정경각이, 여러분들 그 정경각이라고 얘기를 들어봤지만 이 정경각 자체가 스키의 여기 앞에 이 기울기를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기울기보다 더 이 앞을 꾹 눌러가지고 어떻게? 요렇게 이렇게 꾹 더 눌러서 더 눌러가지고 정경각을 의도적으로 만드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상체가 돌아가거나 스키 뒤테일이 흐르거나 다양한 문제점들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항상 이 정경각, 이 부츠, 이 각 안에서의 발바닥을 눌러서 이 전체에 다 발바닥에 컨트롤 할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이 그런 어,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되고요. 그로 인해서 어, 스키 부츠 안에 행여나 이러한 그런, 이러한 그 발목이 이렇게 닿거나 이렇게 어떤 그 뒤꿈치라든지 축이 이렇게 무너져 있게 되면은 이렇게 뭐 깔창이나 인솔을 통해서 어떻게 수직, 수직을 정렬을 시켜 놓고 그 다음에 스키를 이런 식으로 발바닥, 아까 중, 중심이라고 얘기했었죠. 그 지난 강의 때 이 씨오엠에서 정확하게 눌러서 발바닥 두 번째 발가락 서부터 해서 전체에 다 누를 수 있도록 이런 환경을 여러분들이 포지션을 새롭게 잡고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얘기하는 센터 포지션, 센터 포지션 이라고들 하고 있죠. 이렇게 과학적인 데이터가 있고요. 사실은 이 센터 포지션은요, 요즘에 나온 거는 아니고요. 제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한국의 첫 Powerski 일 편을 출시했을 때 그때서부터 센터 포지션이라고, 그 당시 때는 이제 중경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중경. 근데 가운데에 기울일 경, 뭐 앞에 그럴 뭐 어떤 뭐 한자를 쓰다 보니까 어 중경은 없다 뭐 이래서 이름이 이렇게 바뀌게 된 거죠. 센터 포지션으로. 그래서 여러분들도 과학적인 이런 근거 하에서의 센터 포지션으로 하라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포지셔닝을 좀 바꾸고요. 또 간혹 그런 게 있어요. 아, 요즘 뭐, 뭐 대원들이나 뭐 각 선생님들이 뭐 앞에 부츠 정강이를 대고 있어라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사실은 자연적으로 대져 있어요. 여기 이렇게 센터 포지션을 하게 되면 이 부분은 자연스럽게 대고 있는 거는 현실적으로 맞아요. 저거를 안 대고 있을 수는 없죠. 근데 저거를 인위적으로 기대서, 이쪽을 인위적으로 기대서 이렇게 누르거나 돌리거나 하는 그런 동작은 하지 말란 얘기죠. 그렇게 되면은 몸 관절이나 힙이나 상체나 스키가 자꾸 뒤틀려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턴을 만들 수가 없게 되니까 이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고, 간혹 뭐 그 일본 비디오에서의 뭐 롤링 테크닉 보고서 이렇게 말 표현을 그렇게 따라 하시는 선생님들이 없잖아 있는데, 그거는 어느 정도의 발바닥에 다 전달할 수 있고 그런 능력이 생긴 한 사람들한테는 그런 동작들을 충분히 지도할 수가 있는데, 그거를 좀 잘못 전달해서 이렇게 생기는 그런 오해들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어떠한 과학적인 그 어떠한 데이터에서의 센터 포지션을 요번에 하, 요즘에 한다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요 그림들을 다 보시고 다시 한번 이번 주 주말에 한번 여러분들도 체크 한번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스키 잘 타자!
오늘 같은 날 춥잖아요. 지금 영하 여기서 한 십오 도 정도 되나요, 지금? 근데 이렇게 추운 날은 스키가 사실은 잘 되지가 않아요. 그 아까 얘기한 것처럼 부츠도 되게 기존 flex보다 더 딱딱해지고 하다 보니까 어 막 이렇게 베스트 하려고 하지 말고 지난주에 해왔던 것들을 어떻게 컨트롤 할 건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그걸 제가 한번 볼 테니까 그 수업은 저기 내려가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발목 펴고, 그렇지. 아, 좋아요, 좋아. 자, 다음. 예, 자, 오른, 오른발. 자, 왼발. 자, 위로 일어나야지, 앞으로 일어나. 그렇지. 위로 일어나야지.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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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그렇지, 위. 다음. 자, 수직으로. 자, 다시 오른발 일어나고, 그렇지. 자, 왼발. 자, 오른발. 그렇지. 자, 왼발. 좋아, 좋아. 자, 오른발. 자, 왼발. 자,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도 돼요. 조금. 자, 오른발. 오, 좋아, 좋아. 자, 왼발. 다시 오른발. 체중 이동과 같이 발. 자, 왼발. 그렇지. 오른발. 아, 좋네. 좋아, 좋아, 좋아. 왼발. 야, 그... 자, 이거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타이밍을 잡아야 돼. 이제 발목을 이제 잘 폈어. 예? 발, 발목을 잘 폈단 말이야. 그러면은 봐봐. 내가 발목을 폈어. 핀과 동시에 핀다라는 거는 스키가 다시 뉴트럴로 이렇게 움직이는 이 시점이거든요. 그러면은 요 뉴트럴로 이동하는 이 시점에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야. 저절로. 한 다음에 내가 이거를 이동한 다음에 내가 이거를 컨트롤 하려고 하지 말고, 자, 발목을 펴서 이동했으면은 스키가 이렇게 떨어지는 이 시기에 눌러주란 말이야. 자, 오른쪽 떨어져서 눌러주고, 자, 왼쪽 발목 펴고 떨어지면 눌러주고, 자, 오른쪽 다시 다시 왼쪽 들어가고. 이 그래서 스키 앞에 팁이 팁서부터 컨트롤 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자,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들어가고, 자, 왼발 들어가고, 다시 왼발 들어가고, 자, 플랫 들어가요. 그렇지. 자, 왼발 들어가고, 자, 오른발 체중이동. 자, 왼발 체중이동. 자, 잠깐만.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잘했어요. 잘했는데 타이밍이 점점 점점 늦는 게 뭐냐면은 이거를, 자, 옆에 스키 십일자를 둬보세요. 십일자. 여기서 그냥 십일자 되는 상태에서 일어, 일어나야 돼. 왼발을. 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를 자꾸 이렇게 비비려고 그래. 어, 발목을 자꾸 비비려고 그래. 발목 비비면 안 돼요. 그러니까 자, 요 간 상태에서 그대로 일어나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출발. 저기.
예, 예, 그렇지. 그렇게 기다려요. 그렇지. 그렇게 하라고. 그, 아, 좋아, 좋아, 좋아. 그거야, 그거, 그거, 그거. 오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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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자, 오른발 들어가. 자, 왼발 들어가. 자, 오른발 들어가. 자, 들어가가 압력을 드, 들어가는 식이에요. 자, 들어가. 그렇지. 자, 들어가. 잘했어, 잘했어. 타이밍을 스키가 앞에 떨어지기 시작할 때 그때 눌러주기 시작하면 돼. 그때 눌러줘야 돼. 자, 자, 다음. 들어가. 오른발 들어가. 왼발. 자, 체중이동 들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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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집중해야 될 게 뭐냐면은, 집중해야 될 게, 우리가 지금 연습이니까 스키가 이렇게 사활강으로 될 때까지 스키가 들어가야 되는데, 자꾸 이거 스키를 아래쪽으로 놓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놓으면은 체중 이동하기가, 체중을 이동하다가 보면은 타이밍이 자꾸 늦어져요. 그러니까 완전히 스키를 옆으로 평행하게 두게끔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인간수님 임, 예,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해서 발목을 그대로 일어나야지 여기서 이렇게 비틀어서 일어나지 말라는 거. 예? 그 다음에 타이밍이, 자, 볼게요. 제가 체중을 이렇게 이동하면은 스키가 팁이 저절로 뚝 떨어지는 이 타이밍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다시 뚝 떨어지죠? 눌러주고. 자, 뚝 떨어지죠? 눌러주고. 뭐 위에서부터 다운을 하니까 어떻게 돼? 네, 되게 여유 있잖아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두 가지예요. 발목 폈다가 스키 팁이 떨어질 때 그때 압력을 전달하는 거예요. 자,
자, 자, 오른발 체중.
가다가, 자, 발목 펴고, 자, 떨어져서 들어가고, 자, 발목 펴고 스키 팁, 자, 스키 팁, 자, 스키 tip neutral 들어가고.
자, 지금 스키를 좀, 예, 그렇지. 옆으로 완전히 놓고, 예, 발목을 비틀려고 그러는데 그냥 약간 그냥 수직으로 일어, 그렇지.
근데 일어날 때 이거를 자꾸 해서 이거를 뒤꿈치를 자꾸 이렇게 비비면서 일어나면 안 된단 말이야. 스키는요, 그래서 parallel 스키예요. Parallel. 항상 턴 시작, 중반, 후반에 스키가 십일자로 항상 가 있게끔 돼야 되는데, 턴 도입 부분에 체중 이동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A자를 만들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원래 그래요. 자, 그렇지. 그렇게 수직으로 일어나지. 아, 좋아. 자, 수직.
그 상, 턴 후반에 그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체중을 이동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자, 발목을 조금 더 펴죠. 바-, 그렇지. 오, 자, 오른발, 왼발, 그렇지. 그렇지. 자, 그렇지. 오케이. 들어가고.
그렇지. 야외다 보니까 자, 소리가 커질 수밖에 없어요. 자, 체중이동. 그렇지. 아, 펴. 그렇지. 아, 좋네. 아, 좋아, 좋아. 예? 아, 좋아. 여기서 체중을 이동하려고 하니까 바로 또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보면은 이렇게 떨어지고 내가 원하는 거는 여기까지 와 오란 얘기죠. 이마만큼의 지금 갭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예? 제가 원하는 거는 자, 여기서부터 더 안쪽으로 더 이렇게 더 들어오란 얘기야.
자, 체중이동.
자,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렇죠. 앉으면서 자, 스키 top 발목 펴고 top 떨어지면 누르고, 자, 누를 때 천천히 눌러주세요.
압력을 주, 주면서 여기를, 여기를 누르라고 했었잖아, 제가.
안쪽으로.
자, 비켜봐봐.
자, 그 제가 얘기했던 그 주상골을 엉덩이서부터 눌러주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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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발바닥을 하면서 여기를 눌러, 안으로 집어넣어 보세요.
엉덩이서부터.
저, 아니, 눌러주면서.
그렇지. 자, 너무 빨라 누르는 게.
아, 눌러주면 안, 안으로 앉으면서 앉아, 앉아. 그렇지. 다시 앉아. 그렇죠. 그렇게. 여기, 여기. 여기 해봐. 그렇지. 그렇게. 그렇지. 그렇죠. 더 앉아. 힙으로, 힙으로 더. 그렇지. 예. 자, 이거를 할 때 꼭 빨리 하면 카빙이 되니까 제가 키포인트 했던 데를 안쪽으로 집어넣으세요.
그 안,
그러면 스키가 이렇게 늘어지지 않고 이렇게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알겠어요?
그 평소에 뭐 스키도 타고 하는데 연습은 연습대로 하는 거고 뭐 short turn을 할 수도 있고 long turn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연습은 연습대로 하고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 배운 거랑 일주일 동안 그 자세만 계속 해갖고 한다라고는 그렇게 생각을 안 했거든요. 예,
저 지난주에 딱 그것만 했어요. 계속.
그래서 영상 찍어서.
예, 예, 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첫 슬로프는 그냥 <laughs> 몸 푼다고 갔는데 <laughs> 딱 걸렸어요. 저는 그냥 페달을 탄다고 타는데 carving이 됐나 봐요. 이게.
그래서 저희는 저번 주에 토요일 날 이거 타고 일요일 날은 성우 가서 그 경사 있는 데는 저 short turn 알려주고 밑에 와서는 지각으로 넘어가는 거 하고 그러면서 저도 따라하라 그래서 그러니까 성우에서는 씨 파이브 타고 이렇게 내려와서 다시 정상 올라가는 데가 약간 이렇게 쭉 평지잖아요. 거기서는 연습하고 위에서는 저 short turn 알려주고 계속 저번 주엔 그렇게 탔어요. 예. 그러니까 계속 short turn 하면서 저 봐주고 하기 때문에 뭐 다른 스키를 계속 탔던 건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자, 원준이 같은 경우는 원준이 아버님하고 같이 타요.
네.
근데 그게 습관화돼 있고 형제들도 같이 탄단 말이에요.
네.
이게 근데 아까 강제 조항에 가르친 거 외에는 타면 안 되고 개인 것도 타면 안 되잖아요. 그것도 같은 조항에 들어가는 건가요? 범주에?
그런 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저한테 배웠으면은 그 가족들끼리 가서 뭐 차 안이든 간에 오늘 양 선생님이 무엇을 얘기를 해줬다. 근데 그게 무엇이다라고 그대로 그냥 전달하면은 그것도 하나의 또 학습이 되고, 아, 내가 원준이가 내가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 자체를 그대로, 아, 오늘은 이거 했어, 여기서 이거 하래 라고 아빠랑 얘기하면은 그것도 하나의 되게 그 학습으로서 좋은 거니까, 예, 그렇게 해서 좀 어, 가족들끼리는 공유를 해도 되지 않을까. 이제 거기서 공유한 내용에서 좀, 좀 궁금하다 이런 거는 뭐 그 레슨 전이든 레슨 할 때 물어봐도 되고.
어, 아니요.
네,
예,
네,
반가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조심해서
네,
예.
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아, 아,
네, <laughs> 진짜
네?
아까 이거 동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 선생님 말씀하시는 걸 놓쳐버렸네.
진짜 마음이 무겁네.
네?
선생님 말씀하시는 걸 놓쳐버렸어.
아, 네.
<laughs> 아까 찍었어야 되는데
마음이 진짜 무겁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 오늘이요, 체중 이동과 중심 이동을 달리 분리해서 하는 연습입니다. 특히 그 턴 전환 구간, 그 뉴트럴 구간에서 어, 대부분이 이제 체중 이동이랑 중심 이동을 좀 같이 같은 생각으로 관점에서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뭐 산 윗발에 체중 이동을 해 놓고 중심은 이제 그 스키 진행, 팁 진행하는 방향 쪽으로 이렇게 주, 무게 이동과 중심 이동을 이렇게 달리하는 그런 연습인데요. 아마 뭐 슬로프에서 많이 바, 이런 동작들은 많이 볼 수는 있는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그걸 내면적으로 했느냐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 동작을 하려고 하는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어, 하여튼 이 두 개를 분리시켜서, 어, 중심을 조금, 어, 대각선 방향으로 살짝 이동시키는 그런 훈련입니다.